안녕하세요. 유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노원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상계동 불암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삼억보다 십팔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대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영팔억보다 십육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계동 하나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영이억보다 십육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계동 천구, 이백팔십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육억보다 십오 점 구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칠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계동 경남, 롯데, 상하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사억보다 십삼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계동 한신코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칠 점 구억보다 십삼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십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상계중앙하이츠 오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일억보다 십삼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칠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수락산벨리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십삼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수락산벨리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오이억보다 십삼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상계주공 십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영오억보다 십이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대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칠억보다 십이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릉동 공릉삼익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칠억보다 십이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계동 중계금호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일이억보다 십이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수락산벨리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오삼억보다 십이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수락산벨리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오삼억보다 십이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녹천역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삼억보다 십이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계동 진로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오삼억보다 십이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꿈의숲 에스케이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사억보다 십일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팔억보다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팔억보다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팔억보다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팔억보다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팔억보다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팔억보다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팔억보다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팔억보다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릉동 공릉 팔 단지 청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이칠억보다 십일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불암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삼억보다 십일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불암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삼억보다 십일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롯데캐슬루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일억보다 십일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